성결교 신학교 대학원에 가서 강의를 할 텐데 제가 제자훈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끝나고 나서 질문 좀 하라고 그랬더니 그 성결교 대학원에 나오는 사람들이 다 젊은 목사들이더라고요. 젊은 목사 하나가 손 딱 들고 하는 말이, 목사님, 오늘 강의 들으니까 제자훈련은 저 목사님이 목회하는 서초동 같은데 그래도 지적 수준도 있고 생활, 생활도 안정된 그런 데서라야 가능하지, 저와 같이 인천 달동네 정말로 네 사람이 둘러앉을 방도 없고 사람들이 새벽이면 함지이고 시장에 나가는 그런 달동네에서 목회하는 사람에게는 안 되겠다고 생각되는데 목사님 생각이 어떠세요? 질문이에요. 진지한 질문이에요. 제가 기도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목사님, 내가 대답하기 전에 질문을 하나 먼저 해도 좋겠습니까? 예, 하십시오. 자, 잘 들으세요. 내가 만약 옥한흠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신이 지금 목회하고 있는 인천, 인천 달동네에 가서 목회한다면 제자훈련 하겠어, 안 하겠어? 그랬더니 싱긋 웃으면서 목사님 같으면 하시겠죠. 그러더라고요. 그게 답이에요. 문제는 나예요. 내가 누구냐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어떻게 준비된 사람이냐. 내가 교회를 어떻게 보는 사람이냐. 내가 목회 본질이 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냐. 내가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해서 어떤 환상을 갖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중요한 거예요. 할 짓이 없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신학교 왔나요? 칠십 세까지 정년이 보장되니까 신학교 왔나요? 여러분, 세상에 이문, 이문 두들겨보고 저문 두들겨봐도 길이 안 열리니까 신학교 왔나요? 뭐 어쨌든 좋아요. 어떻게 해서 왔든 저처럼 도망다니다 끌려온 사람도 있으니까 어떻게 해도 좋아요. 그러나 이 학교 들어온 이상은 여러분 흔히 보는 식으로 하면 되겠지 하는 생각 가지고 삼 년 보내지 마세요.